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세 종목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4월 17일 수요일입니다. 포스코퓨처엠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 지금 보니까 구름대 아래에 있잖아요. 하락세에 있습니다. 하락세에 있는데 반등 시도하고 한번 재차 하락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락이라 좀 이격은 좀 있어요. 이격은 있어서 반등 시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나올 것 같은데 아직 뭐 나와야 나오는 거거든요. 전환선 2로 올라서야 진정 반등에 들어왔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반등의 기대감은 있지만 아직 뭐 반등이 시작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이 종목이 지금 저점은 고점이 낮아지고 있거든요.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고 있어요. 저점은 높아지고 있어요. 살짝 높아지고 있는데 저 이번에 그러면 거의 이 선에 따르면, 내 선이론이 맞는 건 아닙니다. 선에 따르면 거의 반등할 때가 됐어요. 볼게요. 그럼 반등할 때는 됐는데 캔들 차트 볼게요. 포스코퓨처엠이 지금 사실 좋지 않은 모습이긴 해요. 왜냐하면 20월선을 지금 이탈했거든요. 5월선도 20월선 이탈합니다. 거래는 줄고 있는 건 하나 좋아요. 근데 지금 음봉이 생기면서 거의 지금 기존의 쌍바닥 잡아나온데 거의 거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이를 이탈하게 되면 쌍바닥이 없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주의를 해야 돼요. 좀 주의를 해야 될 때다. 그렇죠. 지금 제가 그려놨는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살짝 높아지는데 거의 그대로거든요. 이게 하락 삼각형 형태예요. 그래서 이런 삼각형에서 올라서거나 내려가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지금 환율이 삼각수렴 패턴에다가 위로 상당히 솟구쳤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수렴하면서 아래쪽에 있으니까 아래쪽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11선 맞고 튕겨서 내려왔는데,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랑 여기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여기를 잘 지켜줘야 되고, 그렇죠. 반등이 나올 때는 했지만 반등이 나오려면 5일선 위에 올라서야 돼요. 5일선 위에 올라섰다가 실패 한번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커요. 실패 한번 한 게. 그래서 24만 원과 22만 9천 원, 여기는 꼭 지켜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조금 약간 무서운 생각이 들어요.
엘알에스는 지금 그렇죠, 멈춰 있거든요. 그래서 하락은 다 된 것 같은데 알에스아이가 재차 다시 바닥으로 떨어져 가지고 MACD 오실레이터가 잘하고 있잖아, 음이. 그래서 아직 하락은 하고 있는 겁니다. 스토캐스틱도 하락. 그래서 반등을 한다 이런 보장이 없습니다. 지금 보장이 없어서 좀 주의를 해, 기관이 적극적으로 팔고 있어요. 조심해. 외국인도 팔고 있고 조금 그렇죠. 조금 반등이 가까워졌지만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조심한다는 건 별거 없어요. 할 수 있으면 좀 몸집을 줄여 놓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하락했다가 재차 5일선 올라탈 때 물량을 늘리는 방법을 쓰는 거죠. 그 정도 말씀드리고 엘앤에프 보겠습니다. 엘앤에프는 좀 심하게, 원래부터 좀 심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네요. 포스코 퓨처엠하고는 틀리게 심하게 움직였다가 이제 심하게 또 반등하는데 지금은 첫 번째 떨어지고 두 번째 떨어지고 있어서 그렇죠. 두 번째 떨어지는 거라 그렇죠. 이게 다 떨어졌다고 보기는 아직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점이 사실 높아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여기서 다 떨어졌다고 볼 수도 있어요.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높아지니까 이게 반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반등을 하는 건지. 엘앤에프도 마찬가지예요. 포스코 퓨처엠이랑. 근데 얘는 이미 20월선 아래에 있고 60월선 위에 있거든요. 60월선 위에서 지금 쌍바닥 만들어 놨고 지금 세 번째 중인데 사실 좀 있어요. 부담이 있어요. 왜냐니까 볼린저 밴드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 막 지난번에는 볼린저 밴드 맞고 상승했는데 이거는 볼린저 밴드가 조금 밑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탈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월봉상. 근데 이제 주봉상 보면 볼린저 밴드 근처에 오긴 했어요. 오긴 했는데 이거를 지켜줘야 됩니다. 지켜줘야 되고 13만 2천 원을 꼭 지켜야 돼요. 이 거의 같은데, 그러니까 거의 저점이 높아졌다고 하긴 그렇고 저점이 거의 같아요. 그래서 13만 2천 원을 꼭, 사실 옛날에 뭐 이런 얘기 지나가서 하는 얘기인데 21선 이탈했을 때 약간 몸집을 줄였으면 지금쯤 사실 다시 재진입할 걸 노리면 되거든요. 근데 뭐 손절하는 게 쉽지 않은 건 압니다. 엘알에스가 아직은 얘가 떨어지고 있네요. 이 평균 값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떨어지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MACD 오실레이터도 잘하고 있고, 스토캐스틱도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아직은 그렇죠. 지금 볼린저 밴드 바깥에 있으니까 이 안으로 일단 들어와야 돼요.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은 아니거든요. 아직은 아니고 조금 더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기관이 좀 팔고 있어요. 팔고 있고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하는 건데 기관이 팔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반등이 들어오려면 지금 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볼린저 밴드 밖에 있는 캔들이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안쪽으로 들어와도 바로 반등 못하고 떨어졌다가 지금 5일선 위에 올라서야 반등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볼린저 밴드 밖에 있으니까 아직 좀 시간은 걸릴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코프로비엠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사실 이게 구름대 밖으로 못 나갔어요. 못 나가고 하락하다가 반등 주다가 그냥 하락해버리는 건데 이것도 거의 비슷해요. 고점 낮아졌고 저점은 살짝 높아졌는데 이거는 고점 저점 연결선이 깨진 것 같네요, 이미. 그렇죠. 이렇게 이런 추세선이라는 게 지켜지질 않아요, 원래. 그런 건 중요한 선은 아니고 진짜 중요한 선은 이겁니다. 그래서 20만 1,000원 이 선을 이탈하면 조금이라도 몸집을 줄여놓는 게 좋습니다. 반등을 할 수 있는 위치긴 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다 마찬가지예요. 세 종목이 다 지금 쌍바닥 잡아놓고 지금 3바닥째인데 이게 3바닥이 나올 건지가 이제 관건인 거죠. 20월선 위에 있으니까 맨 처음에 포스코 퓨처엠이랑 비슷한 상태네. 20월선을 깨냐 안 깼냐 그런 얘기인데 주봉 볼게요. 주봉을 보면 60월선은 이미 깨졌거든요. 그래서 5월선도 60월선 밑에 있고 거래는 다행히 줄고 있어요. 거래는 다행히 줄고 있는데 볼린저 밴드도 좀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어렵긴 합니다. 근데 사실 시장도 지금 하락세라 좀 힘들긴 해요. 근데 반등이 나올 때도 됐으니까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는 있습니다. 엘알에스는, 아, 그렇죠. 엘알에스는 멈췄네요. 그리고 R스퀘어드도 멈췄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보면 반등할 수도 있겠다 생각은 듭니다.
RSI도 그런 형편이고 MACD 오실레이터도 잘 안 자랐거든요. 일단 여기까지는 반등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스토캐스틱은 아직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골든 크로스가 나야지 되는데 일단 이게 볼린저 밴드 안쪽에 있긴 해요. 안쪽에 있으니까 이제 5일선 위로만 한번 올라가면 되는데 말씀드렸지만 삿바형 이런 거 음봉 쭉 떨어지다가 양봉 이런 거가 종가상 이제 5일선 위로 올라가는 거 그런 거가 하나 나와야 됩니다. 그런 거 나오기 전까지는 적극적으로 나설 수는 없죠. 이것도 세력이 팔고 있어요. 외국인 기관 다 팔고 있고. 그래서 이거 21만원대네요. 이거는 21만원대 깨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안 되니까 여기를 잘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21선 또 안타까운데 이거를 21선 깰 때 조금 위험관리를 해놨으면 여유가 있죠. 이거 깰 때 기다렸다가 5일선 회복하면 사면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뭐 계속 들고 계시겠죠. 아무튼 반등을 기다릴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하락이 심해서 반등이 나올 때도 되긴 했어요. 그렇지만 그렇죠. 항상 주식에서 손절은 무죄다. 21만원 이탈해버리면 조금이라도 한번 연습 삼아 줄였다가 한번 주식이 늘어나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